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많이 많이 보물찾기 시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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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제 어디서 빨리.
7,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공 찾았습니다. 공 찾았습니다. 10, 9, 8, 7, 6, 5, 4, 1.
한 개 찾았다. 찾았다! 찾았습니다! 한 개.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찾았다. 여기 있다. 찾았다. 봐봐. 좋아다.
여기 안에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없네.
오, 예.
아, 강규진 씨 안녕하세요.
오케이, 하이. Magic one, yes. Yes, yes.
일단 2층에 못 찾았다. 2층에 못 가고.
난 두 개 찾았다.
찾았어 나.
여기다 나.
핸드폰 뒤에 있는 거 아니에요?
나 두 개 찾았어.
제가 한번 찍어봐.
자, 3분 남았습니다.
공 같은 거.
야, 없어.
같은 거 어딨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예요?
없어, 아예.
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 빨리 찾으세요.
아, 진짜.
자, 2분 남았습니다.
왜 안 듣는 거야 이걸? 빠바바바. 깜짝이야.
뭐야 이거 뭐냐? 뭐야? 감독님 이거 뭡니까?
그건 배드민턴 공이지.
없는데?
아니야, 여기 저번에 진우경이 찾았잖아.
들어가 봐.
어씨 무섭다.
들어가자.
자, 1분 남았습니다.
설마 화장실에?
화장실은 100% 없어.
역시 이기현 선수 역시 밥을 먹으러 다시 주방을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니, 저 이거 한 개 찾았습니다.
찾았다고?
나도 화장실 없어. 나 다 찾았어.
나 여기를 못 찾았어.
자, 30초 남았습니다.
응?
하나도 없어.
없어.
알아.
개꿀 5개 찾음.
괜찮아.
빠빠바 5개. 나 한 개 찾았어.
아, 망했다.
나 두 개.
나 5개 찾았어.
자, 30초 남았어요.
아, 나 보물찾기를 왜 또 못 찾는 걸까? 못 찾았니?
아니, Yes, money money. 아니 많습니까?
예.
아직?
아.
김보진님은 누구시죠?
방금 2층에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길라 길라.
2층에 없다고. 2층 없어.
10초. 9, 8, 7, 6, 5, 4, 3, 2, 1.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와우, 체력 몇 잠깐만 2개.
됐습니다. 자, 집합.
6개. 셋.
자, 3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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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열.
6개 셋. 배짱가 누가 얻었어?
여기 보고 3열.
빼다가 없을 거 여기 있을 거야 아마도.
있겠냐?
3열. 뒤로 3열 쓰세요, 3열.
3열.
난 돈 같아, 돈.
아, 이쪽으로?
자, 3열 쓰라고, 3열.
나 10만 원, 10만 원. 나 10만 원.
3열, 3열 몰라, 3열?
어.
뒤로 가, 저기 그 카페 뒤로 서.
나 6개. 나 6개.
저기 그 카페트 위로 서세요, 카페트 위로.
대박, 2개 나왔어. 대박. 6개. 6개.
자,
근데 내 사람 머리만 여기 넣어.
자, 한 개도 못 찾은 사람 손. 자, 한 개 찾은 사람 손. 오, 한 개는 맞네. 두 개 찾은 사람 손. 세 개 찾은 사람 손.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없어, 더 이상 없지? 여섯 개가 1등이구나. 와.
아니 무게 본 거 아닙니까? 이거 솔직히 이렇게.
자, 이제 뭐가 뽑힌지 한번 보세요. 자기가 그 들고 있어야지 다음에 훈련 나왔을 때 바꿀 수 있어요.
10만 원.
자, 여기 딱 보여줘 한 번씩. 야구공. 아, 좀 멀리서 보여야지 보여. 이렇게 보여. 이렇게 해야지.
저는 10만 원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진짜 이거 못 뽑아요. 난 꽝.
그치.
빼장갑 2개를 얻었어.
꽝.
이렇게 보여야 돼. 이렇게 해야지 보인다니까 글씨가.
꽝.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너 앞에 있으면 안 돼. 한 명씩 보여, 한 명씩.
꽝.
배팅장갑 뭐야?
난 꽝. 무효입니다.
전세호 씨.
어디서 찾았어?
뭐 찾았나요?
아래 찾았어? 그래. 뭐야? 아, 지금 찾아, 지금 네.
야, 이거 다
자, 지금 찾은 거 무효예요.
야, 여기 올라가지 마라.
새우 배팅 장갑 있었는데 방금 찾은 거여서 무효야.
자, 꽝은 한 개 있을 때마다 팔굽혀펴기 10번씩입니다.
빵이 나 꽝이라.
근데 자기가 꽝이 있는데 없는 척하고 버리면 적발되면 곱하기 20입니다. 알겠습니까?
감독님 먼저 10,000원 해주십시오.
오케이. 뽑기랑 배팅 장갑.
자, 돈 써야 하는 사람들은 여기 한 줄로 쭉 서 계세요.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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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아, money money.
아니.
나 인형이
응, 배팅장가.
똑하라고.
세번 못 찾았어.
자, 돈 일렬로 쓰세요, 일렬로.
와, 10만 원.
이거 뭐예요?
10만원.
이거 뭐예요?
10만 원이야?
여기 앞으로 쓰라고, 앞으로. 여기 앞으로, 앞으로.
몇 개는 1번 방금 몇 개 찾았어?
사부님, 아니, 사부님이래. 저기에 아까 무효된 거예요.
나 왜 여기 10,000원이라 써있냐?
무효된 거예요, 이거.
자, 여기 10만원입니다.
무효된 거예요.
저 10,000원.
자, 야, 그거 줘. 10만원짜리.
무효된 거예요.
야, 너 10만 원짜리 찾았어.
저 10,000원입니다.
무효된 거예요.
자, 여기 줄 서라고.
무효된 거예요.
자, 10,000원. 다음.
무효된 거예요.
없어, 이제?
사부님 무효된 거.
아니, 10,000원, 10,000원. 5만원.
감독님 무효된 거예요.
인형은 뭐지?
아니, 돈만 들고 오라고, 돈만.
얘 돈, 얘 돈. 얘 너 근데 돈만 찾았냐 이렇게? 얘 이거 찾았어요.
재벌이구나.
이거 찾았어요, 감독님.
나도
아니 여기
너 아까 저거 맨 뒤에 주운 거 뭐야?
그거 돈, 돈.
돈이었어?
이거 나머지 어디 있다?
세야, 너 이거 꼭 챙겨. 배팅 장갑. 우리 새우 짝.
태호야, 이거 진짜 돈 아니야? 가짜 돈이야.
잘 봐봐.
여러분, 이거 찾기 어려워요.
저 돈 맞나 봐봐.
형, 나 50만 원.
나 꽝이야 그거?
어, 김보진 씨 안녕하세요.
저 이제 없나요? 이제 없나요?
네, 없습니다.
강규진이요.
강규진 씨 안녕하세요.
자, 여기 보고 다 이제 안녕 해주세요.
유하.
유바.
이게 뭐야?
주순이 형 안녕, 주순이 형.
뉴하이가 뭐야? 뉴하이?
유바.
그게 뭐야?
유하.
아, 유바. 유바. 좀 식상하죠?
강규진 씨 안녕. Hi. 이거 언제 먹고?